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LH 사태가 발생하고 보름 만에 국민들에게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참 철이 없고 그야말로 동문서답식으로 뜬구름 잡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정도의 수준이라는 게 너무나 실망스럽고 실망스러웠습니다. 여기 밑에서 문재인씨 같은 사람이 대통령직에 당선될 수 있도록 바탕을 깔아준 모든 사람들, 모든 정치인들 보기에 참으로 기가 찹니다. 잘못을 할 수 있습니다. 실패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인을 찾아서 같은 실수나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자세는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런 자세도 의지도 투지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물결 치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자기와 뜻이 맞는, 자기와 취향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몇몇의 의견에 휘둘리고 있는 꼴이 과연 일국의 대통령으로서 적합하냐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당 인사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갖은 방송, 신문에 출연해서 어쩔 수 없는 극히 일부의 일탈행위라고 강변하고 했던 그 사람들이 오늘 대통령 대국민 사과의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어제까지 그렇게 일부의 일탈행위라고 이야기하고 전체는 그래도 맑고 밝은 사람이라고 강조했던 그 사람이 오늘 대통령 말씀을 듣고 어떻게 생각할까?
물론 그 사람들도 얼굴에 철판 간 사람이라 자기 개인의 이익이나 자기 개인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악을 썼을 뿐이지 국민들이나 국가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익히 그런 사람인 줄 알았지만은 오늘 다시 한번 실망하게 됐습니다. 잘 되면은 내 탓이요, 잘못되면은 조상 탓이라고 했듯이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잘 되면은 내 탓이요, 못 되면은 과거 정부의 잘못이라고 이야기하고 과거 정부에서 사라진 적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 과거 정부에는 김대중 노무현 당시에 10년 세월은 없는 겁니다. 모두가 네 탓이요. 아마 이 사람은 퇴임하고 난 이후에도 과거 정부의 적폐라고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LH공사 같은 이런 병폐가, 이런 문제점이 발생되었느냐. 대통령 퇴임 후에 거주하겠다는 양산 사저의 문제가 별거 아닙니다. 근데 거기에 어떻습니까? 법을 우습게 아는 문재인 대통령의 자세가 쌓여 있습니다. 편법을 사용하려는 측근들의 수준이 그밖에 안 됩니다. 대통령과 대통령 측근의 수준이 그밖에 안 되니 공무원들이야 어디 가겠습니까? 네가 아니 내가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편법으로 구입한 땅에 수양버들을 심고 또는 가전 묘목을 심어서 보상을 많이 받겠다고 한 그 사람들이 어디서 배웠겠습니까? 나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방송에 나와서 국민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깝고, 더 심하게 얘기하면 문재인이라는 인간이 너무 불쌍한 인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본도 근거도 없는 사람이, 용기도 자신이 없는 사람이 떠밀리다시피 대통령직에 올랐으니 정신이 아마 없을 겁니다. 나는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발표 내용을 보면서 그 책임이 어디에 있느냐, 소위 보수 우파라는 정치인들에게도 엄청나게 많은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판을 깔아줬습니까? 누가 분위기를 만들어줬습니까? 왜 그런데 어느 누구 하나 내 탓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까? 내 잘못이오라고 하는 사람이 왜 없습니까? 우리 국가의 정치 지도자라는 사람들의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됩니다. 이제는 정치를 바꾸고 정치인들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영원히 존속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는 겁니다. 민주화 운운하면서 선한 양의 탈을 쓴 늑대와 같은 사람들을 우리 국민들이 경계를 해야 됩니다. 주택을 가진 사람들의 보유세가 엄청나게 인상됐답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은 보유세뿐만 아니라 모든 세금이 정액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료도 인상될 수밖에 없는 원인을 안고 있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내관을 그냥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조바심 내면서 바라만 보고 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정신 좀 차리셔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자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는 안목을 길러야 됩니다. 오늘 문재인 씨의 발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능력 없는 사람이 큰 자리에 올라가면은 당사자인 자신한테도 불행이요. 그를 옹립해준 우리 국민들에게도 큰 불행이구나. 이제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리십시다. 감사합니다.